파도를 일으키며 수면 위로 떠오른 무언가가 어두운 물 위로 미끄러지듯 시야에 들어왔다. 비늘이 달린 커다란 팔을 휘저으며 흉측한 머리를 웅크린 채 일정한 소리를 내고 있었다. 그때 나는 제정신이 아니었던 것 같다. 그 절벽을 어떻게 기어 올라왔고 보트까지 어떻게 돌아왔는지 기억나는 것이 없다. 다만 머릿속이 엉망진창이 된 나는 나도 처음 들어보는 노래를 많이 불렀다. 노래를 멈추었을 때는 스스로 생각해도 괴이할 정도로 미친 듯이 웃어댄 것 같다. 그 혼란한 어둠에서 벗어나고 보니 어느덧 나는 병원에 도착해 있었다. 한 선장이 바다 한복판에서 내가 탄 보트를 구조하여 나를 그 병원에 데려온 것이었다. 정신 착란 상태에서 나는 많은 말을 했지만 거의 귀담아 듣는 사람은 없었다. 이상한 것은 아무리 폭풍 속이었다고 해도 그렇게 생생하고도 거대한 형체였던 그것을 나를 구조한 사람들은 전혀 보지 못했다는 것이다. 초승달이 뜨는 밤이면 내 눈엔 무엇보다 선명히 그것이 보인다. 그것이 나타나면 나는 모르핀을 주입한다. 그러나 약효는 일시적이고 결국 나는 또 무력한 노예처럼 공포에 빠져들어간다. 그래서 지금 모든 것을 끝내려고 한다. 그때의 사건을 알리기 위해 나는 누군가가 읽을 이 편지를 쓴다. 눈을 감을 때마다 나는 그 정체 모를 존재가 떠오른다. 이 순간에도 자신의 끈적끈적한 서식지에서 기거나 허우적거리며 역겨운 자신들의 모습을 새겨놓고 있을 그 존재들 말이다. 매일같이 그 악취나는 것들이 바다 위로 솟구쳐 올라오는 꿈을 꾼다. 창문이 보인다. 그래, 여기는 내가 편지를 쓰고 있는 나의 방이고 고요한 육지의 한가운데이다. 이제 곧 편지를 끝낼 시간이다. 나는 저 멀리 바다를 바라본다. 아직 온기가 가득한 이 땅에 발붙이고 있음에 감사하며. 그때 저 멀리 검은 형체가 바다 한가운데에 나타난다. 미끈거리는 거대한 몸뚱이가 육중하게 바닥을 밟고 굉음이 들려온다. 어림잡아도 몇백 미터는 되는 거리일 것이다. 그러나 천천히 그것은 어딘가로 팔을 뻗어온다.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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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아니다. 내가 아닐 것이다. 그것은 분명 나를 찾지 못할 것이다.
이럴 수가! 저 손! 창문! 창문에!